풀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첫 번째 동작 V step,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오른발 in, 제자리, 왼발 together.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forward, 왼발 together 터치, 왼발 back 제자리, 오른발 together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두 번째 동작 터치된 오른발, 왼발 앞으로 forward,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forward, 오른발 앞으로 왼발 사이드 터치. 다시 제자리 찾아갑니다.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세 번째 동작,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hip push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hip pump 마무리. 다시 한번 왼쪽으로 hip push 한 번, 두 번, 세 번, 마지막 hip pump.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네 번째 동작, Monterey turn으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이 있습니다. 무게중심 왼쪽에 있죠. 오른발 사이드 터치, 오른쪽으로 4분의 1턴을 하면서 together 모아주시고요. 왼발 사이드 터치, together. Charleston step, 오른발 forward, 왼발 hitch, 왼발 back, 오른발 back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풀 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태그, 태그는 4카운트, 8카운트 두 개로 있습니다. 첫 번째, 오른발 forward rock, 왼발 살짝 들었다 제자리 recover, 오른발 back rock, 왼발 살짝 들었다 제자리 recover, rocking chair입니다. 카운트 1, 2, 3, 4. 두 번째 태그, rocking chair에서 paddle turn, 4분의 1턴, 4분의 1턴에서 180도 뒤쪽으로 바라봅니다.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왼발 앞으로 forward 찍고 왼쪽으로 2분의 1턴, 무게중심은 옮겨지지 않아요. 오른발 다시 찍고 4분의 1턴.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